안녕하세요, 쨈테크 스튜디오의 쨈입니다. 어, 오랜만에 날씨가 좀 화창해져서 외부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손떨방 기능의 차이에 대해서 제가 촬영하는 중에 조금 궁금하고 해보고 싶은 몇 가지가 생겨가지고 지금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 지금 촬영하고 있는 카메라는 알파 육천사백의 바티스 에프 이 렌즈를 물려서 촬영을 하고 있고요. 지금 제 손에는 알파 세븐 마크 쓰리와 일팔공오 오에스에스 에프 사 렌즈가 있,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어, 크롭용 렌즈와 풀프레임 센서 지금 두 개 카메라를 와 렌즈를 합쳐놓은 상태인데요. 어, 과연 이 풀프레임 센서 내에서 이 crop body 렌즈가 어떻게 작동을 하는지, 얼마나 잘 작동을 하는지에 대해서도 좀 궁금한 점이고, 또 두 번째 추가적으로는 자, 이 알파 세븐 마크 쓰리에 있는 손떨방 기능과 일팔일공오에 들어가 있는 오에스에스 기능이 만났을 때 얼마나 좋은 시너지를 낼지 한번 오늘 두 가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카메라가 켜진 상태로 보면은 아무런 이상이 없는 상태로 촬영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화각 같은 경우는 네, 십팔 밀리미터로 맞춰진 상태고요. 자, 이렇게 줌을 최대한 당겨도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자, 원래는 지금 보시면 살짝 이쪽에 이렇게 vignetting 현상처럼 뭔가 검은 게 생긴 게 보이시죠? 원래는 이 crop body용 렌즈를 장착을 하면 이런 식으로 지금 생겨야 되는 게 정상입니다. 그리고 최대한 줌을 당기면은 서서히 어, 이 vignetting 현상들이 사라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지금 포케이 삼십 프레임이라서 일 점 일 크롭이 된 상태라 조금 덜 보일 수도 있는데, 자, 이번에는 포케이 이십사 프레임으로 변경을 해보았습니다. 아까보다 확연하게 지금 vignetting 현상이 생긴 게 좀 보이시죠? 그리고 똑같이 줌을 최대한 당기면은 vignetting 현상이 굉장히 최소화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 풀프레임 센서 카메라 내에서는 이런 것들을 보완하고자 어, 크롭용 렌즈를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자, 메뉴에 들어가 주신 다음에 또 첫 번째 메뉴 중에서 맨 밑에 보시면 에이피에스씨 슈퍼 삼십오 밀리미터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 들어가 주신 다음에 자, 여기 있는 기능을 자동으로 전환을 해주세요. 그러면은 자, 이렇게 정상적으로 크롭 센서 렌즈를 이렇게 풀 프레임에서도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럴 경우에는 일 점 육 배 크롭이 되어서 촬영이 되어집니다. 즉 크롭 센서와 똑같은 조건이 된다는 거죠. 하지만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이렇게 크롭이 됐을 경우에는 화소가 굉장히 많이 저하가 됩니다. 거의 절반 정도 저하가 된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렇게 됐을 경우 화소가 천만으로 열화가 됩니다.
어, 이 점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어, 네, 자, 이렇게 한번 크롭 센서 렌즈를 풀 프레임에 장착했을 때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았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좀 성능에 대해서 살펴봐야겠죠. 바로 손떨방 기능을 한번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가지 조건을 걸어 두겠습니다. 먼저 포케이 삼십 프레임 그리고 풀에이치디 육십 프레임 총 두 가지 화질을 사용할 것입니다. 그때 이 오에스에스와 이 손떨림 방지 아이비아이에스가 잘 작동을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런 다음에 제가 기존에 촬영했던 이 손떨방 기능이 없는 상태에서 촬영했을지 어떤 차이점이 생기는지 조금 비교하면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이렇게 한번 오에스에스 손떨림 방지 기능을 합치신 기능이 얼마나 좋을지 한번 테스트 해보면서 촬영을 해보았습니다. 어, 보니까 생각보다 더 시너지가 좋았습니다. 확실히 손떨방과 오에스에스가 만나니까 어, 기존에 있던 걸음을 거의 신경 쓰지 않고 그냥 평범하게 걸어도 어느 정도 뭐 닌자 워킹 하는 것 같이 굉장히 부드럽고 스무스한 움직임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번에 손떨림 방지 한번 봤으니까 추가적으로 한번 화질도 비교를 해봐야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풀프레임 센서에서 에이피에스-C 삼십오 밀리미터를 작동을 시키면은 화질 열화가 일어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화질 열화가 돼서 천만 화소까지 떨어지면은 과연 화질 면에서 얼마나 감소가 될지, 과연 이 화소는 꽤나 쓸만할지에 대해서도 궁금하지 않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화질 비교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질은 포케이에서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포케이에서 최대 광각인 십팔 밀리미터와 최대 망원인 백오 밀리미터 이 두 가지를 비교를 해보면서 화질 한번 차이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화질 비교를 위해서 좀 촬영을 했습니다. 어, 일단 촬영하면서 느낀 점은 최대 망원으로 당겼을 때 오에스에스가 굉장히 안정적으로 도와주고 있다는 겁니다. 손떨림 방지와 오에스에스 합쳐지니까 어, 손으로 들어서 촬영했을 때도 전혀 불편함 없이 굉장히 안정적인 모습으로 최대 망원에서 촬영할 수 있었다는 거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어, 그리고 화질 비교는 제가 실내에 들어가서 컴퓨터를 보면서 한번 직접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이렇게 화질 비교를 하기 위해서 실내로 들어와서 지금 화질 비교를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어, 동영상 한번 살펴보니까 생각보다 화질이 너무나 잘 나왔습니다. 어, 화소가 열화되어서 천만 화소 정도로 촬영이 되었는데 사실 동영상을 촬영하기에 이 천만 화소는 그렇게까지 나쁜 화소는 아닙니다. 어, 실제로 알파 세븐 에스 투, 알파 세븐 에스 쓰리 같은 경우는 천이백십만 화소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즉 천만대 화소라도 이 동영상은 굉장히 고화질로 촬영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사진의 화질이 궁금해졌습니다. 사실 이 화소는 동영상보다 이 사진에 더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요소인데, 그래서 제가 혹시 몰라서 사진도 한번 촬영해 보았습니다. 광각일 때와 최대 망원일 때 두 가지 버전으로 촬영을 해봤는데요. 한번 직접 확인해 보시죠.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전혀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역시 확대해서 보게 되면 확실히 화소가 열화된 게 분명하게 보입니다. 이번에는 한번 최대 망원으로 찍어 보았습니다. 역시 그냥 일반적인 상태에서는 거의 문제가 없어 보이지만 동일하게 확대해서 보면은 그 차이가 분명히 보입니다. 확실히 열화가 되었다는 걸 조금 느껴지시나요? 자, 이렇게 한번 알파 세븐 마크 쓰리 풀프레임 바디와 어, 크롭 전용 렌즈 일팔공오 에프 사 오에스에스를 한번 물려서 실제 촬영을 하고 한번 비교를 해봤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한번 간단하게 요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아이비아이에스와 오에스에스가 만나면은 굉장한 시너지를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앞선 영상들을 통해서 보셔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느끼셨겠지만 이 두 개의 시너지가 정말로 좋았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훨씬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고, 거짓말 조금 더 보태서 닌자 워킹까지 하게 된다면은 거의 짐벌과 흡사한 느낌을 보여주지 않을까 할 정도로 이 손떨림 방지 기능 자체들이 정말로 탁월했습니다. 두 번째는 바로 동영상은 전혀 문제가 없다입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화소가 열화된다고 해서 사실상 동영상에는 큰 영향을 미치지 못했습니다. 똑같이 굉장히 좋은 화질들을 보여주었고, 어, 동영상에 최적화된 이 일팔공오 에프 사 오에스에스 렌즈가 사용된 만큼 굉장히 또 좋은 모습을 보여줘서, 어, 이 조합으로는 동영상 촬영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저는 들었습니다. 실제로 한번 응용도 한번 해볼 생각도 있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사진은 웬만하면 피하자입니다. 사진을 통한 비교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지만 화소 열화는 사진에 좀 치명적으로 다가왔습니다. 어, 물론 일반적으로는 확대해서 크게 볼 일은 없겠지만 혹시나 모를 모든 상황에 대비해서 화소가 열화되는 거는 솔직히 사진 면에서는 조금 아쉬운 측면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음, 굳이 이렇게 크롭 전용 렌즈와 풀프레임 센서 바디를 합쳐서 사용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어, 긴급한 상황이거나 렌즈가 없거나 이럴 경우에 뭐 추천하는 조합이지만 가장 좋은 건 역시 이 풀프레임 센서 바디와 풀프레임 센서 전용 렌즈가 합쳐지는 게 가장 좋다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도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좋은 결과물이 나와서 저는 이걸 또 응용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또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까 생각 들 정도로 개인적으로는 조금 마음에 들었던 조합이었던 것 같습니다. 혹시나 이 렌즈와 풀프레임 센서 바디를 고민하셨던 분들에게 조금은 유익한 정보가 되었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드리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쨈이었습니다.